안녕하세요, 까치호랭입니다. 오늘은 레식으로 찾아뵙는데요. 시청하시기에 앞서 제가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랭크도 안 하는 사람이다 보니 그냥 재밌는 장면만 쏙쏙 빼와서 편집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 즐거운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런.
위에 있음.
자판기 뒤쪽에 하나 있을 거예요.
백업 가드릴게요. 펜리르 백업 간다.
이거 두 명 있음. 오, 다 있네?
뭐야? 한 명 여기 3번 ping.
데이모스 3번 ping.
아, 완전 구독, 완전 구독. Nice.
Nice. 아이고, 졌다.
데이모스 컷.
나 눈 감겨.
여기 근데 있어요. 글로 가기에는 간다.
Nice.
와. 살았다, 살았다. 와, 이걸 살았다.
야, 저기 살았네.
이거 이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.
아, 드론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?
저희 도깨비가 있었나봐요.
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왔어?
도깨비 없어요. 도깨비 없어요.
브라반가 본데?
응, 브라바 브라바.
넌 뭐예요?
사이트 안에 프로스트 있었어요.
여기 설치해, 설치해, 먼저. 문에다 설치해. 어, 아이고, 아, 옆에 왔네.
아이고, 왜 저렇게 하나씩 다 주고 가고 있지?
설치할게요. 어, 뭐야? 어잉? Nice.
어이? 어?
아유.
카피탕 다운.
블리츠 피반. 블리츠 피반.
블리츠 어디?
사이트인.
아.
힐 받았어요.
Nice.
Nice.
이게 오릭스다 임마. 이게 받으면 어쩔 건데.
요 뭐야. 그 못 지나가요.
어때요?
네, 감사합니다. 아, 못 지나가서 겁나 당황했잖아.
어, 여기 왜 안 바뀌었어?
자.
미친.
아, 허리 이렇게 놀랬잖아. 에이스 잡았어?
어, 에이스하고 또 누구 잡았는데?
아, 들어왔어. 아. 새가 들어와 버렸어. 아, 블랭아, 보여줘.
아.
바로 뺐다. 바로 뺐다. 그거 깨면 죽어.
아씨! 아, 저 멀리도 있네. 아, 캐슬 진짜.
B site 잡았어.
라스트 내 앞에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
<laughs> 어, 불쌍해.
잘 봐, 내가 멋진 거 보여줄게. 야호! 아! 아, 뭐야! 어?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 <laughs>
누나 개멋있었어?
어, 아, 보더라.
와!
어, 뭐지? 왜 두 명이 죽었지? 아.
<laughs>
호랭아? 진짜 당구 쿨이야. 이상해.
이제 여기 나이스.
어, 잠깐만.
잡아줬어, 잡아줬어. 오, 예! 밑에 펄스 있었고요.
밑에서 쏜 거였어. 1층 사무실. 어. 나 샷건인데?
샷건은 아파요?
어? 여기가 아닌데?
너 누구세요?
누구세요? 분명 룩이었는데?
에에에.
어. 네, 근접하려고 한다. 이거를, 어? 와, 이건 뭐지?
누나 쪽에 프로스트 있는 거 맞아. 건너편에. 나 친구 있다?
하하. 친구 있다? 아쉽게도.
내가 기생방 좀?
어.
어, 기생방에 있네.
그만 확인.
어, 4번 핑, 4번 핑.
어.
어. 누나가 죽으면 동생도 죽지. 으! 어.
아이고, 이 사람.
<laughs>
뭐야 이거 진짜 다방패잖아.
에, 이거 진짜 다방팽. 라임님 도망가. <laughs> 라임님. 안돼 라임님. <laughs> 안돼 라임. 어, 이걸 이긴다고? 진짜로?
아, 까비.
저 데이모스 표적이에요. 와, 미친. 근데 자칼까지 나와?
뭐야?
아, 미친. 또 나야. 아.
한 명만 표적이 돼.
아. 와, 私 데이모스 추적 です. 또 너냐? 이거 어딨냐? 1층에 있네? 어, 나 도망, 바이.
유독 호랑이님만 저거 많이 잡힌 것 같은데.
와, 얘네들 캠 다.
아, 저 또 데이모스 추적이요. 데이모스 컷. 아, 브라바까지.